네, 이게 현실입니다. 이분이 말씀하셨죠. 아니, 그러면은 단순히 그냥 아파트 사고 이제 사업을 뭐라 하냐. 네, 맞습니다. 열 개 기업 중에서 여덟 개는 사실 사업하지 말고 그냥 아파트 투자하는 게 더 나았을 겁니다. 내 이론에 안 맞으니까 측정 오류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는 매우 위험한 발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강원국입니다. 제가 백오십일 번 영상에 음, 부동산 수익이 주식 수익보다 더 높다, 백오십 년 동안 십육 개 국가 분석 결론이다, 이런 식으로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이것에 대한 이제 반박 댓글이 올라왔습니다. 반박 댓글은 뭐냐 하면은 이분이 말씀하시기를 자본주의 구조상 부동산 수익이 주식 수익보다 높을 수가 없는데 측정상의 오류가 있는 것 같다라고 하시고, 왜냐하면은 부동산 수익이 가장 높다면은 그쪽에 돈이 전부 다 쏠릴 것이고, 그리고 기업들은 사업을 할 필요가 없다, 그냥 부동산을 보유하면은 그게 수익이 더 높은데 뭐라 사업을 하느냐, 이런 얘기를 하셨고요. 그래서 그 어쨌든 구조적으로 부동산 수익이 주식 수익보다 높은 거는 있을 수 없다, 불가능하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자, 일단 첫 번째, 저도 주식쟁이니까 이 부동산 수익을 옹호하기는 싫습니다. 저도 당연히 주식을 몇십 년 동안, 몇십 년이 아니라 십 년 넘게 했기 때문에 그래, 주식이 최고입니다, 부동산 수익 떨어집니다, 예! 하고 싶은데 네, 제가 그걸 못하는 거죠. 팩트가 다르기 때문에. 그리고 일단 내 이론에 안 맞으니까 측정 오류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는 매우 위험한 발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특히 투자에서는 이제 경제학자들이 말하는 이론이 실제로 맞는 게 사실 별로 없어요. 그거는 사실 중요하지 않고 그 현실이 그 이론과 일치하느냐 안 일치하느냐, 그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현실과 이론이 일치하지 않으면은 어쩔 수 없이 인정을 하고 이제 내 전략을 수정을 해야 되는 거죠. 네, 그런데 어, 내 그, 내가 생각하는 논리상 이건 있을 수 없는 거야. 무조건 주식이 부동산보다 높아야 돼. 말도 안 돼. 이거는 측정 오류다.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솔직히 이 논문도 다섯 명이 앉아가지고 거의 이 년 동안 붙들어가지고 만들었고, 그리고 여기 소스도 다, 어, 공개를 했어요. 그리고 심지어 다섯 명 중에 독일 놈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얘들 졸라 꼼꼼하거든요. 제가 보기에는 측정 오류 아닌 것 같은데. 음. 자, 그리고 굉장히 간단하게 말하면은 그냥 미국 시장만 단순하게 봐도 미국 리츠의 장기 수익률이 주식시장보다 더 높습니다. 최근 사십 년 동안에. 리츠는 뭐 하는 데냐면은 특히 equity 리츠는 그 미국에서 부동산을 사가지고 거기서 나오는 시세 차익과 그리고 그 월세 수익을 투자자한테, 투자자, 투자자한테 그대로 전달해주는 이제 그런 기업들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 이런 기업들은 그 모든 수익을 투자자한테 전달을 하거든요. 그런데 얘네들의 수익이 천구백칠십칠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복리 십이 점 삼 퍼센트, 그리고 미국 주식시장 에스앤피 오백은 십 점 칠 퍼센트 정도밖에 안 올랐습니다. 부동산 win 주식 이거죠. 미국만 봐도. 자, 그럼 이거를 이제 한국 시장으로 한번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네, 룸파님 때문에 제가 이천오 년 사월부터 이천십구 년 일월까지는 그, 에, 한국에 있는 한 천삼백 개 아파트의 가격 데이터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매매 전세 다 있어요. 자, 여기서 이제 이분의 두 번째, 에, 아규가 나오시죠. 이분의, 이분의 두 번째 그 이유가 나오는데, 자, 부동산 수익이 주식보다 더 높다면은 그러면 기업, 기업은 도대체 뭐라 사업을 하느냐, 사업을 하지 말고 그냥 부동산만 사면 되지 라고 하는데 정말 그런가 한번 보겠습니다. 이천오 년 동안 제가 세대주가 가장 많은 백 대 아파트의 수익을 한번 분석을 해봤어요. 한마디로 이천오 년에 그, 그 당시 그 세대수가 가장 많은 백 대 아파트에 똑같은 금액을 투자를 해가지고 이천십구 년까지 한번 그냥 보유만 해본 겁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네, 그렇게 하니까요, 복리 수익이 오 점 칠삼 퍼센트 정도 나왔고 엔디디가 육 점 사 퍼센트 정도 나왔네요. 이, 여기서는 이천팔 년에서 십삼 년에 하락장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주식 같은 경우에는 이천오 년부터 십구 년까지 복리 수익이 육 점 이 퍼센트 정도 나왔어요. 물론 여기서는 배당을 제했습니다. 자, 근데 이 복리수익 오 점 칠삼 퍼센트는 십육 개 선진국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십육 개 선진국은 천팔백칠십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그 복리수익 오 점 이오 퍼센트가 나왔고, 그리고 천구백오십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는 육 점 팔 퍼센트를 벌었는데요. 이거는 그냥 시세 차익만 보는 겁니다. 자, 근데 당연히 그 제가 사업을 접고 아파트에 투자를 하면은 그냥 시세 차익만 보고 투자하진 않겠죠. 분명히 사가지고 거기 월세를 주든지 아니면 전세를 줄 겁니다. 자, 월세를 준다면은 그 저기 밑에 그림에 보시면은 그 선진국에서는 그 부동산에서 에, 시세 차익이 복리 오 점 이오 퍼센트고, 그리고 그 월세 수익이 복리 오 점 사칠 퍼센트, 그래서 합이 십 점 칠삼 퍼센트라는 수익이 나왔는데, 이 정도 월세 수익은 한국에서는 그, 예, 가져갈 수가 없습니다. 한국 아파트가 그 정도 월세를 이제 못 받거든요. 그래서 한국은 제가 알기로 한 이, 삼 퍼센트 정도가 아마 평균이 맞는 것 같습니다. 지금 강남 아파트 같은 거 보니까 그거보다 월세 수익이 훨씬 더 적기는 한데, 한 십몇 년을 보고 평균을 내면 한 이 정도가 맞을, 맞을 겁니다. 이에서 삼 퍼센트. 자, 그러니까 이 말은 무엇이냐 하면은 한국 백 대 아파트를 사가지고 월세를 주었다 하면은 우리의 복리 수익은 한 팔 퍼센트 정도 나왔을 겁니다. 아마 오 점 칠 플러스 이 점 오 하면은 팔 퍼센트 정도 나오잖아요. 그쵸? 근데 전세를 주면은 제 생각에는 아마 그거보다 더 높은 ROE, 더 높은 복리 수익률을 아마 가져갈 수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심지어 이 년에 한 번씩 또 현금 흐름이 들어오잖아요. 전세값이 오르면은 그것도 사실 어떻게 보면 우리한테 큰 베네핏이 되는 거니까요. 그래서 제가 보기엔 복리 십 퍼센트는 분명히 나옵니다. 그냥 시세 차익만 오 점 칠 퍼센트다 하면은 우리가 우리 돈을 전부 다 투자를 하지 않고 전세를 받아서 그거를 끼고 투자를 했다 하면은 복리 십 퍼센트는 제가 장담하는데 거의 무조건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이분이 말씀을 하셨죠. 아니, 기업들은 왜 사업을 하느냐? 그럼 그냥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지. 자, 실제로 그 한국 상장 기업들이 그냥 단순히 부동산을 보유하는 것보다 사업을 더 잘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ROE 데이터 다 있어요. 한 이천 년부터 이천오 년부터 십팔 년까지 그 알오이가 그냥 단순 아파트 보유하는 것보다 더 높은 기업들이 몇 개 있었느냐, 그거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이천오 년에 보니까요, 한국의 상장 기업이 천육백삼십구 개가 있었어요. 그, 그리고 그 기업들을 이천십팔 년에 다시 한번 보니까 천백칠십 개가 남아 있었습니다. 그 말은 뭐냐 하면은 중간에 사백육십구 개는 파산하거나 청산하거나 아니면은 합병을 당한 겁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살아남았네요. 그쵸? 자, 그런데 그 이 천백칠십 개 중에서 그 이천오 년부터 이천십팔 년에 복리 알오이가 오 점 칠삼 퍼센트 넘는 기업이 몇 개 있었을까 살펴봤습니다. 왜냐하면 그냥 단순히 그 백 대 아파트를 사놓고 월세나 전세 같은 거 안 받고 그냥 가만히 기다리기만 해도 우리는 복리 오 점 칠삼 퍼센트를 먹을 수 있었거든요. 근데 그런 기업들의 수가 오백십육 개, 총 천육백삼십구 개에 비교해가지고 삼십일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근데 사실 우리는 부동산을 사면 월세를 주거나 전세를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그 복리 알오이가 팔 퍼센트 이상 기업을 한번 살펴봤는데 그게 삼백칠십오 개, 총 기업수 이십삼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알오이가 그 복리 알오이가 십삼 년 동안 십 퍼센트 이상이 되는 기업, 이런 기업들은 이백육십 개, 비율은 이십오 점 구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한국 상장기업 열 개가 있으면은 그 중에 한 여덟 개는 그냥 단순히 그 아파트에 투자해가지고 가만히 있는 것보다도 수익이 더 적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경영을 잘 못한 거죠. 그래서 열 개 기업 중에서 두 개만 그냥 한국 아파트에 단순히 투자해가지고 가만히 있는 것보다 더 높은 수익률을 기록을 한 겁니다. 네, 이게 현실입니다. 이분이 말씀하셨죠. 아니, 그러면은 단순히 그냥 아파트 사고 이제 사업을 뭐라 하냐. 네, 맞습니다. 열 개 기업 중에서 여덟 개는 사실 사업하지 말고 그냥 아파트 투자하는 게 더 나았을 겁니다. 근데 그러면은 왜 기업들은 알오이가 이렇게 적고 자본 수익률을 못 내는데 기업을 계속 하느냐? 그럼 문 닫고 아파트 투자하지. 물론 이거는 굉장히 나이브한 생각이고 당연히 기업 대표가 이렇게 할 리가 없습니다. 왜냐면은 기업 대표, 기업 임원들의 알오이는 기업의 알오이보다 훨씬 높습니다. 아, 왜냐면은 상상을 해보세요. 제가 중견기업 대표입니다. 사회적 지위가 있겠죠. 권력이 있습니다. 천 명이 막 저한테 와가지고 아, 네 대표님, 네 알겠습니다. 아, 예, 하겠습니다. 네, 네 이러고 있는데 얼마나 짜릿할 거 아니에요. 권력이 있고, 어? 세제 혜택도 상당합니다. 왜냐하면은 개인은 돈을 벌어가지고 세금을 먼저 내고 지출을 하는데 기업은 돈을 벌어가지고 지출을 다 하고 그 다음에 세금을 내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여기서 어마어마한 세제 혜택이 생깁니다. 예, 그런 것도 있고, 물론 이제 회사 자산의 일부는 사적 이용을 분명히 할 거예요. 대표가 차가 있다, 노트북이 있다. 그러면은, 아, 물론 회사 일에 많이 쓰시겠지만 그 중에 일부는 분명히 내 사적, 어, 이유로도 분명히 쓸 거거든요. 그렇게 안 하는 사람은 별로 없을 겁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기업을 하면서 자아실현도 할 수 있겠죠. 야, 나는 천 명, 천 명을 거느리는 중견기업의 대표야. 이쪽으로 가자, 저쪽으로 가자, 자아실현 이런 거 할 수도 있고요.
네, 그리고 물론 직원과 사회에 대한 책임도 한몫할 겁니다. 자, 제가 천 명을 거느리는 매출 이천억짜리 그 중견기업 대표인데, 아, 야, 우리 자본 수익률이 잘 안 나오네. 야, 우리 기업을 청산하고 그럼 나한테 천억 생길 건데 이거 가지고 아파트 투자만 하겠어. 그러면은 뭐 제가 거느리고 있던 오백 명, 천 명 직원들은 다 그냥 실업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그쵸? <clears throat> 그래서 쉽사리 자본 수익이 좀 낮다 하더라도 기업을 접기는 힘들죠. 기업 대표 입장에서도. 사실은 이게 주주들이 이제 주주총회 가가지고, 야, 강환국 니네 기업 있잖아. 아파트보다 못 벌었어. 너 병신 아니야 임마? 꽥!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원래는 정상인데, 이거는 예나 지금이나 이렇게 하는 사람은 사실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보통은 기업들이 기업 대표가 하는 대로 돌아가게 되어 있는 거죠. 예, 물론 위대한 기업들도 있습니다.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이천오 년에서 이천십팔 년 복리 알오이가 자그마치 사십일 점 이 퍼센트 나왔고요. 저기 보시다시피 복리 알오이가 이십 퍼센트 넘는 기업들도 꽤 있고, 그리고 십오 퍼센트 넘는 기업들이, 어, 총 구십 개 있었습니다. 이천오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알오이를 꾸준히 내가지고 그 알오이가 복리 십오 퍼센트가 넘는 경우가 구십 개. 이런 위대한 기업들이 분명히 한국에도 존재합니다. 자, 요약을 하면요. 한국의 장기 아파트 수익, 시세 차익이 그 연 오 점 칠 퍼센트 복리라고 했는데, 네, 이게 사실 선진국과 비교해도 그렇게 높은 것도 아니고 낮은 것도 아닙니다. 그냥 평균 정도예요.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아, 부동산 정말 끔찍하게 많이 오른다, 말도 안 돼, 꽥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네, 이 정도는 전 세계 어디든지 오른다라는 걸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한국만 이런 게 아니에요. 다 이렇습니다. 네, 그리고 주가지수와 아파트 수익도 뭐 대충 비슷했습니다. 이천오 년에서 이천십구 년 코스피는 뭐 육 점 이 퍼센트 플러스 배당 수익률 하면 한 복리 팔 퍼센트 정도 나왔을 거고, 아파트 같은 경우에도 오 점 칠 퍼센트 플러스 월세 이런 식으로 해만 해도 복리 팔 퍼센트, 전세로 하면은 복리 십 퍼센트 이 정도 나왔을 겁니다. 네, 그리고 한국 상장사 중에서 이 아파트 보유 수익을 이긴 기업은 한 이십 퍼센트도 채 안 됩니다. 심지어 중간에 이십, 삼십 퍼센트는 망해버렸고요. 예, 그리고 이렇게 그, 아, 아, 복리 알오이 팔 퍼센트, 십 퍼센트 이상 되는 그런 기업들이 전체 기업에서 이십 퍼센트도 채 안 된 것 같아요. 이십 퍼센트? 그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열 개 기업 중에서 여덟 개 기업은 사업을 정리하고 그냥 아파트 투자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는데, 당연히 그럴 리는 없습니다. 왜냐면은 기업 대표 알오이는 기업의 알오이, 알오이보다 훨씬 더 높기 때문에 기업이, 기업 대표가 쉽사리 그 기업을 접는 일은 없을 겁니다. 예, 그리고 여기서 이제 다시 한번 강조를 하는데, 이거 굉장히 위험한 발상입니다. 내 논리와 맞지 않기 때문에 이 데이터는 오류다. 이게 어떻게 보면 확증 편향의 끝판왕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아무리 좋은 데이터를 가져다 줘도 음, 이거는 맞을 리가 없어. 이건 틀릴 수밖에 없어. 이런 거잖아요. 근데 사실 투자와 이론은 현실과 이론이, 아, 투자는 이론과 현실이 안 맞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굉장히 많아요, 이런 게. 가장 대표적인 예가 뭐냐 하면은 효율적 시장 가설입니다. 이거는 파마라는 아저씨가 만들었죠. 음, 시장은 효율적이기 때문에 뭐 공개된 뭐 가격이나 아니면 재무제표 데이터 가지고 투자 전략을 짜가지고 초과 수익을 절대 낼 수 없어. 힝! 뭐 이런 말인데, 이론적으로는 굉장히 그럴듯합니다. 다 알려진 정보를 가지고 어떻게 초과 수익을 내겠습니까? 라고 생각을 하는데 실전은 다르죠. 그냥 최근 일 년 동안에 가장 많이 오른 주식들 사면 걔네들이 계속 오르기도 하고, 그리고 뭐 피비알이나 피이알 같은 단순 지표를 보고도 초과 수익을 분명히 낼 수가 있었고 미래에도 아마 계속 낼 수 있을 겁니다. 이래서 그럴듯한 논리이기도 하고 효율적 시장 가설을 만든 사람은 노벨상도 받았으나 현실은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론과 현실이 다를 경우에는 내 이론을 바꿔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음, 내 이론이 이런데 데이터가 안 맞아. 그럼 그 데이터가 틀린 거야. 이렇게 하는 거는 상당한 무리가 따르고 이런 것 때문에 사람들이 큰 돈을 잃게 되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위험해요, 투자할 때는. 네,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는 더 즐거운 테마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